안녕하세요, 강물입니다. 오늘은 국산 코리아 마이크로 브랜드 바로 티셀 시계를 제가 사왔는데, 시계 마니아라면 한 번쯤은 들어보지 않았을까 하는 브랜드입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는 티셀에 대한 이미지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과거형이죠. 왜냐하면 마이크로 브랜드라는 그런 명목하에 판매하는 시계들을 보면 유명한 시계 브랜드들의 각 디자인, 카피를 한 시계들이 거의 다 대다수거든요. 뭐 오마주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사실 copycat이라고 보면 되죠. 저는 그래서 그냥 알리에서 파는 시계하고 다름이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도 제가 이번에 경험을 이렇게 해보니까 알리에서 파는 어설픈 시계보다는 훨씬 낫다. 티셀은 이천십일 년에 오토 다린이라는 사람이 이 브랜드를 만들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인데 초반에는 지금처럼 시계 부품의 퀄리티가 그렇게 높지는 않았습니다. 거기에다가 중국산 무브먼트까지 사용을 하면서 생각보다 고장도 잘 나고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그래도 이 오토 다린이라는 분이 에이에스도 정말 열심히 잘 하고, 그리고 조립할 때 정말 꼼꼼하게, 그런 점들 때문에 지금까지 잘 이어져 온 것 같아요. 지금은 부품 퀄리티가 조금 올라온 것도 있고, 그리고 무브먼트도 정품 미요타 무브먼트 이렇게 사용하기 시작하면서 이제는 하나같이 가성비 갑, 기계식 시계 입문용, 심지어 해외에서도 나름 인지도가 있고 평도 괜찮더라고요. 제가 이전에 와치셀럽이 사십 밀리미터 파일럿 B타입 모델을 빌려준 적이 있거든요. 그때 제가 처음 받고 느꼈던 점이, 뭐야, 생각보다 잘 만들었네? 조잡한 느낌도 없고 정말 깔끔하게 잘 조립을 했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던 기억이 있는데, 그래서 제가 한 번은 사봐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갖고 있긴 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최근에 아이더블유씨 파일럿워치 마크 십팔 탑건 에스에프티아이 에디션을 하나 샀죠. 그러면서 제가 파일럿 시계에 관심이 높아지다 보니까 파일럿 시계 또 다른 거 괜찮은 거 없나 하면서 열심히 찾아봤죠. 그러다가 티셀 파일럿 시계를 한번 사봐야 되겠다. 근데 B타입은 제가 예전에 스토바 플리거 포레스트 한정판 모델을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패스를 하고 무조건 A타입으로 사야겠다. 근데 제가 A타입도 몇 번 경험을 해보니까 금방 질리는 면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블랙 다이얼이 아니라 블루 다이얼로 샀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떤 파일럿 시계이든 간에 무조건 로고가 있어야 된다, 그런 쓸데없는 신념이 있거든요. 물론 B타입 빼고는요. 그래서 로고가 없어도 덜 심심하게 보이는 이 sun ray finish가 들어간 블루 다이얼, 빛에 따라서 돌아가는 이 sun ray 효과가 생각보다 꽤 예쁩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면 일정하게 잘 finishing이 되어 있는데 그래도 뭔가 거친 느낌이 살짝은 있더라고요. 단독으로 볼 때는 몰랐는데 다른 sun ray finish가 들어간 블루 다이얼을 보니까 그게 좀 느껴지더라고요.
현재 산지는 세 달이 다 되어 가는데 정말 아직까지 만족해요. 그리고 이 blue 다이얼 느낌은 너무 밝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어둡지도 않고 적당하게 보여주기는 해요. 근데 제가 아이더블유씨 빅파일럿 워치 사사삼이랑 비교를 직접 해보니까 아, 조금은 더 밝구나. 그래도 저는 이 blue 느낌은 생각보다 괜찮은 느낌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가격 대비 상당한 만족감을 주지 않을까. 그리고 이 blue hands, 진짜 열 처리가 된 blue hands예요. 보통 열 처리가 된 blue hands는 두 가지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특정 각도에서 빛을 받으면 블루 컬러, 빛이 없는 곳에서 보면 블랙 컬러. 그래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hands 중에 하나이긴 해요. 보통 blue 다이얼에 blue hands를 사용하면 잘 보일까 이런 의구심이 들 수도 있는데, 보시면 인덱스와 hands, 화이트 컬러로 된 슈퍼 루미노바 비지더블유 나인 도료를 사용을 해놓았죠. 그래서 가독성하고 시인성을 굉장히 잘 잡았습니다. 파일럿 시계의 기본은 바로 가독성이죠. 특히 이 모델 디자인은 다들 아시죠? 독일 파일럿 시계 디자인이라고 불리는 비우렌 디자인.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정말 잘 보입니다. 특히 여기서 이 길게 뻗은 second hand는 정말 매력적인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 다만 아쉬운 건 이 second hand에 야광이 빠졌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외에 다 야광이 되기 때문에 이 정도는 뭐 괜찮지 않을까. 다만 인덱스보다 hands가 야광이 더 강한 편이고 생각보다 오래 가지는 않아요, 인덱스가요. 그래서 조금 아쉬운데 그래도 야광 컬러가 blue이기 때문에 다이얼, hands, 야광 이렇게 뭔가 삼위일체를 시킨 느낌. 그리고 이 글라스 소재 사파이어 크리스털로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내부 무반사 코팅이 되어 있고, 사실 양면으로 해야 확실하게 제대로 된 무반사 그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 양면으로 하게 되면 외부에 스크래치가 잘 나기 때문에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아마 오토다리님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내부에만 되어 있는 걸 더 좋아한다는 걸 알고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런 점을 참고해서 내부에만 해준 게 아닌가. 이 글라스를 자세히 보면 미세한 돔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flat한 느낌보다는 좀 더 입체적인 느낌, 이런 미세한 차이가 시계를 보는데 조금 다르게 보이게 합니다. 나름 이런 것도 디테일 중에 하나죠. 근데 제가 카메라로 찍다 보니까 뭔가 모르게 투명도가 조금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 근데 제가 카메라로 찍기 전에는 몰랐던 부분이기 때문에 구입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네요. 그 다음은 크라운인데 옵션이 있습니다. 해머 크라운이냐 아니면 다이아몬드 크라운이냐. 저는 당연히 다이아몬드 크라운. 저 같은 경우는 파일럿 시계는 무조건 다이아몬드 크라운이 진리다. 제가 스토브와 플리거를 경험하면서 onion crown은 제 스타일이 완전 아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나중에 아이더블유씨 빅파일럿은 무조건 사야겠다. 그래서 저는 아이더블유씨 빅파일럿 워치 사사삼 느낌을 어느 정도 흉내낼 수 있는 다이아몬드 크라운을 이렇게 선택을 했는데, 실제로 사용을 해보면 hand winding을 할 때나 아니면 시간 조정할 때 정말 편합니다. 특히 시간 조정을 하려고 크라운 뽑을 때가 가장 편했던 것 같아요. 저는 이것 때문에 조금 불편할 때가 많은데 이 모델은 정말 편했다.
제가 이걸 보면서 왜 독일이 다이아몬드 크라운을 실제로 사용을 했는지 그걸 알겠더라고요. 시계도 그렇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쓰고 있는 모든 제품들이 전쟁에서 태어난 애들이 많죠. 그만큼 간결하면서도 정확하고 활용도가 정말 좋아야 되는, 제가 또 이 모델에서 정말 좋았던 점이 바로 데이트 기능의 유무에 따라서 무브먼트를 다르게 쓴다는 점이 있습니다. 저는 당연히 no date를 선호하기 때문에 no date 모델로 선택을 했고, 당연히 무브먼트도 데이트가 없는 미요타 칼리버 구공삼구를 여기에 넣었습니다. 그래서 고스트 포지션이었고, 현재 크라운을 한번 돌려보면 hand winding이 바로 됩니다. 돌려보면 특유의 찌르르 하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 그리고 크라운을 한번 더 뽑으면 시간 조정이 가능하고요. 제가 미요타 칼리버를 꽤 오랫동안 사용을 해본 입장에서는 정말 괜찮은 무브먼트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물론 일 호차가 마이너스 십 초에서 플러스 삼십 초 꽤 오차가 나기는 하는데, 그래도 오차 조정을 잘 해놓으면 오차도 꽤 괜찮고 무브먼트 자체가 안정성이 정말 좋아가지고 기계식 시계 입문용으로는 정말 좋은 무브먼트가 아닌가. 그리고 보는 재미도 있습니다. 나름 저는 이 정도면 정말 보는 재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power reserve는 사십이 시간으로 그냥 평균적이다. 전체적으로 보면 정말 무리가 없는 스펙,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 케이스 크기는 사십 밀리미터, 두께는 십 점 구 밀리미터. 공식 홈페이지를 보면 구 점 오 밀리미터로 표기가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건 아마 틀린 게 아닐까 싶어요. 제가 직접 재보니까 십 점 구 밀리미터로 나오더라고요. 또 lug to lug도 사십구 밀리미터로 표기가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제가 재보니까 사십팔 점 오 밀리미터가 나옵니다. 전체적인 비율이 이번에 새로 나온 아이더블유씨 마크 이십하고 약간 비슷한 느낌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조금 더 비슷한 아이더블유씨 빅파일럿 워치 사십삼하고 비교를 직접 해봤습니다. 먼저 베젤 두께가 많이 두꺼워가지고 세련된 느낌이 하나도 없고, 또 다이아몬드 크라운도 뭔가 같은 모양이긴 하지만 세련된 느낌이 하나도 없죠. 물론 가격 차이가 많이 나긴 합니다. 한 오십 배? 그래도 재미로 제가 한번 비교를 해본 거기 때문에 그냥 재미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냥 단독으로 보면 정말 괜찮거든요. 근데 제가 같이 비교하면서 보고 오니까 한 이틀은 오징어처럼 보이더라고요. 아, 이거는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진짜. 그리고 제가 구입할 때 꼭 추천하는 거 있습니다. 바로 이 bracelet. 살 때 이만 오천 원을 추가하시면 같이 구입을 할 수가 있는데, 실제로 보기 전에 사진으로 볼 때는 정말 싸구려 같은 느낌이지 않을까 그런 줄 알았는데, 막상 바꿔보니까 나름 폴리싱이 잘 되어 있어 가지고 착용감도 정말 괜찮더라고요. bracelet 안쪽까지도 정말 꼼꼼하게 잘 되어 있고요. 물론 특정 엣지 부분에는 약간 날카로운 느낌이 있긴 있는데 제가 착용하면서 불편함을 느꼈다 그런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특히 이 오열 링크로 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착용감이 더 훨씬 더 좋을 거고요. 그리고 멀리서 보면 마치 아이더블유씨를 연상시키는 그런 느낌도 많이 들어요. 어떻게 보면 장점이죠. 그리고 이 clasp는 저렴한 가격대에서 많이 보는 디자인이긴 하지만 나름 폴리싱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아주 만족스러운 부분이다. 전체적으로 보면 brushed 처리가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 가격치고는. 제가 오늘 리뷰를 하면서 나름 칭찬을 정말 많이 했는데 굳이 여기서 단점을 더 말해보자면 방수가 오십 미터로 오 기압이라는 점, 굳이 착용하고 물에 들어갈 일은 없겠지만 그래도 신경 쓰이는 방수인 건 틀림이 없죠. 제가 칭찬을 많이 한 이유가 바로 가격입니다. 이 모델 정식 가격이 이십이만 원인데 여기에 bracelet 추가로 이만 오천 원이 더 듭니다. 총 이십사만 오천 원밖에 안 돼요. 물론 이 가격이 저렴한 가격이긴 한데 학생들한테는 부담되는 가격이긴 해요. 하지만 구입을 해서 경험을 해본다면 이 가격은 정말 괜찮구나 이런 생각이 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제목을 한국인의 성격이 잘 드러나 있는 브랜드 이렇게 말한 이유가 있거든요. 첫 번째로 큐씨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제가 앞에도 말했지만 저렴한 느낌이 들지 않을 정도로 조립을 정말 잘했다. 아무래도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물론 개체에 따른 차이가 있기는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바로 또 에이에스가 빠르게 가능하다는 점. 그래서 굉장히 구입하는데 장점으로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생각보다 큐씨나 에이에스에 민감한 편이죠. 저는 이런 점들을 잘 파고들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 결론은 만약에 기계식 시계 입문용이나 아니면 가성비 파일럿 시계를 찾는다. 그럼 이 티셀 블루 파일럿 사십 밀리미터 완전 저는 강추합니다. 제가 얼마나 마음에 들었냐면 요즘 거의 데일리 시계로 이 모델만 착용을 하고 있고 코디가 정말 잘 될 정도로 정말 편한 것 같아요. 아니면 드레스 시계가 갖고 싶다. 그러면 제가 예전에 리뷰한 로마손 오픈하트 오토매틱도 정말 괜찮은 것 같고, 다이버 시계 같은 경우는 아직 미발견이기 때문에 나중에 찾아보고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바이바이.